자, 리온데릭스. 자, 김주성.
아, 좋았습니다.
김주성입니다.
아, one hand good.
자, 페리맨 밀고 들어갑니다. 자, 정면 fadeaway. 자, 버저비터가 됩니다. 강동희. 자, 블랙에게 연결됩니다. 반대편 김영만. 좌중간 석점 들어갑니다.
강동희, 허재가 막고 있습니다. 속임 동작 뒤로 돌면서 fadeaway 득점입니다.
4강 PLAYOFF 5차전의 경기. 자, 이제 마지막 점프볼과 함께 시작되겠습니다. 허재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허재 선수가 말씀을 해줬습니다만은 급박한 상황에서 이제 출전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집중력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김영만, 페리맨에게. 자, 골밑 강동희, 조우현 상당히 먼 거리입니다. 우중간에 석점 정확했습니다. 석점포를 터뜨리는 조우현입니다. 리온데릭스 바운스 패스 김주성에게 가로채기 성공하는 강동희입니다. 오른쪽 사이드라인 빠르게 치고 내려갑니다. 바운스 패스. 자, 테렌스블랙 인사이드 더블 클러치 tap-in 마무리 짓는 블랙입니다.
김주성 선수를 좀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바깥보다는 안쪽을 이용할 필요가 있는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자, 블랙이 밀고 들어갑니다. 받아놓고 훅슛 성공시키는 테렌스블랙입니다. 조우현. 자, 바운스 패스 블랙에게 연결합니다. 자, 블랙 밀고 들어갑니다. 골밑
후하고 테렌스블랙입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네.
이번에는 말이죠. 강동희 선수가 테렌스블랙 선수의 스크린을 가면서
아, 경기 초반 블랙 선수의 활약이 대단합니다. 가로채기 맞아 성공하는 블랙입니다. 조우현 직접 마무리 짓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자, 페리맨 마무리 짓지를 못합니다. 리바운드 페리맨. 다시 한번 또다시 리바운드. 흐르는 볼. 공격권 살려내는 TG 엑서스입니다. 김승기. 자, 골밑까지 김주성이 마무리 짓습니다. 어렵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그 김승기와 김주성, 리온데릭스 이어진
자, 블랙 치고 들어가면서 자, 정면 fadeaway 데릭스에 가로막힙니다.
조금 무리한 플레이였죠.
그렇죠? 자, 리온데릭스. 자, 김주성.
아, 좋았습니다.
김주성입니다.
아, one hand good.
앞서 나가고 있는 LG 세이커스. 조우현 골밑까지 파고 들어갑니다. 자, 볼을 흘리고 맙니다. 페리맨이 마무리 지었습니다.
나오지 않게 나서야 됩니다.
그렇죠. 양경민 열렸습니다. 석점포를 던집니다. 정확했습니다. 양경민의 석점포. 차근차근 풀어나가면 되겠습니다. 데릭스가 외곽포를 꽂아 넣었습니다.
좋은 기술입니다.
LG 세이커스 계속 이어지는 공격. 조우현 정면에 석점포 들어갑니다. 깨끗한 석점포를 꽂아넣는 조우현입니다. 다시 달아나는 LG 세이커스. 1쿼터 40여 초. 리온데릭스 밀고 들어갑니다. 정면 점프슛 리바운드 테렌스블랙. 속공 찬스를 막고 있는 LG 세이커스. 강동희 바운스 패스. 페리맨 마무리 짓습니다. 심종석입니다. 정면까지. 자, 정면 점프슛 리바운드 LG 세이커스입니다. 박규현 빠른 공격 골밑 정종선 마무리 짓습니다.
허재 컨트롤합니다. 자, 바운스 패스 패스미스로 범하고만 TJ 썼습니다. 앞으로 길게 찔렀습니다. 김영만 속공을 성공시키는 LG 세이커스입니다. LG 세이커스 조우현, 신종석과 매치업을 이루고 있습니다. 김영만. 자, 정면 훅슛 성공시키는 김영만 선수입니다. 손가락 한 개를 펼쳐 보였던 강동희 패턴을 제시합니다. 조우현이 자르고 들어갑니다. 인사이드. 약간은 유리한 공격이었습니다만 성공을 시키는 조우현 선수입니다.
아주 바람직합니다.
자, 라페스, 김주성 더블팀이 들어갔습니다. 골밑 가볍게 성공을 시키는 신종석입니다. 오른쪽 사이드 김재훈 역시 외곽포 능력 있는 선수거든요.
그렇습니다.
에어 볼입니다. TG엑스 빠르게 치고 들어갑니다. 김주성이 마무리됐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이번에 속공을 성공하는 TG엑스였습니다. 자, 골밑 라페스, 김주성
아, 좋았어요.
마무리 됐습니다.
아, 지금도
어려운 상황이었는데요. 자, 페리맨이 밀고 들어갑니다. 자, 정면 fadeaway. 자, 버저비터가 됩니다. 공격 제한 시간 끝남과 동시에 성공시키는 페리맨 선수입니다.
그 free throw의 성공률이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네. 자, 김영만 좌중간에 석점포 정확합니다. 깨끗한 김영만의 석점포. 완벽한 찬스 김영만이 깔끔하게 성공을 시킵니다. 허재입니다. 아주 먼 거리 석점포. 아, 허재가 과감하게 던지긴 했습니다만 약간 무리가 있어서 가로채기 허재가 마무리 짓습니다.
아, 정말 허재답습니다.
이것이 바로 허재의 진가가 되겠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 말이죠. 먼 거리.
강동희. 자, 블랙에게 연결됩니다. 반대편 김영만 좌중간에 석점 들어갑니다.
공격 제한 시간 5초 남아있지 않습니다. 데릭스 던져야 됩니다. 던집니다. 리바운드 김주성이 해줍니다. 아, 귀중한 리바운드 김주성이 해주네요. 잭슨 석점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네, 잭슨 선수가 일단
돌아 들어가는 잭슨에게 석점 다시 던집니다. 림 맞고 나온 걸 리바운드 김영만이 해줍니다. 빠르게 속공하는 강동희, 왼쪽 조우현 직접 던지는데요. 들어갑니다. 조우현
연결을 시켰는데 기대에 부응했죠.
가로채기하는 창원LG. 다시 강동희 치고 들어갑니다. 오른쪽 구석에 조우현이 있어요. 자, 조우현 석점 다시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연속 석점입니다. 조우현 20득점. 김영만 안쪽 패스 페리맨 왼손 block shot 걸립니다.
네, 서로 그 block shot을 하나씩 주고받았어요.
잭슨 레이업 성공시킵니다. 자, 허재 돌아서면서 공 놓칩니다. 양경민 공 잡고 다시 한번 박규현 가로채나요? 몸을 날립니다. 점퍼리 선언됩니다. 테렌스블랙 손 맞고 속공합니다.
박규현 오른손 레이업 성공시킵니다. 다시 득점하는 박규현입니다.
그렇죠. 행운도 약간 깃들였지만은,
허재의 석점.
그렇죠.
5분 52초 남아있습니다. 김영만 석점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김영만 20점 득점.
조우현을 마크하면은 김영만, 김영만 쪽으로 마크하면 그 조우현.
네, 잭슨의 왼손 레이업 그리고 반칙까지 얻어냅니다. 저런 개인기가 있어요, 잭슨도요.
그렇죠.
강동희, 허재가 막고 있습니다. 속임 동작 뒤로 돌면서 fadeaway 득점입니다.
네, 아주 그 자신있게 손동작까지 지금 강동희.
조현 반칙 3개, 그것도 이용할 수 있는 영리함을 가져야 돼요. 잭슨 던집니다. 득점합니다.
네, 드디어 터졌다고 볼 수가 있어요.
터졌어요. 네,
잭슨 선수. 그런 순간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강동희 골 밑에서 다시 공격 제한 시간 6초. 테렌스블랙 골밑 들어갑니다. 어려운 슛 성공시키는 테렌스블랙. 득점해주고 터주고 있는데 다시 잭슨이 공격합니다. 조우현 가로채기 성공합니다. 강동희 성공. 테렌스블랙 왼손 레이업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팔로 성공시킵니다. 테렌스블랙 팔로우 했죠. 잭슨 치고 들어갑니다. 오,
저렇게 볼을 갖고 1대1은 좋지만 좋은 선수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조우현 석점 다시 던집니다. 맞고 나온 것, 잭슨이 앉아서 리바운드를 했네요. 허재 왼손 레이업 득점입니다.
네, 지금 그 노련미가 좀 나왔죠. 상당히 먼 거리의 레이업 슛이었는데 지금 안정되게 득점을 했어요.
네, 데이비드잭슨 자신감이 붙었어요. 던집니다. 리바운드 tip-in 성공합니다.
그렇죠. 이제는 그 원주티지가 안정된 공격을 좀 해나가고 있죠.
데릭스. 패스미스예요.
그렇죠. 볼을 갖고 있지 않은 선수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지 못했다고 볼 수가 있죠.
45초 남아있는 데릭스 뱅크슛 성공시킵니다. 이제 넉점 차로 쫓아옵니다. 그만큼 긴장감이 팽팽한 4쿼터입니다. 몸 날리는 강동희. 하지만 공을 가지지 못하고 허재 석점 꽂힙니다.
네, 지금 그런 그 슈팅이었어요.
허재. 이게 동점골이었죠. 조우현 석점! 석점에 석점으로 맞섭니다. 창원LG. 시간 9초. 박규현이 수비하고 있습니다. 6초, 5초, 공을 뺏으는 박규현. 다시 허재가 잡습니다. 던집니다. 리바운드 쟁탈전 김준호 잡아서 마무리 짓습니다.
네, 아주 그 기사회생적인 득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테렌스블랙 골 밑에서 훅슛 성공합니다. 원주TG 공격 잭슨 던집니다. 이게 들어가네요. 이제 한 점 차로 좁혀드는 원주TG입니다. 승전 진출까지는 5분 47초입니다. 데이비드잭슨 가로채기 크로스오버 드리블 왼쪽에 김주성 오른쪽에 양경민 오른손 레이업 성공시킵니다.
네, 결국은 그 많은 스코어를 역전시키는 원주티지라고 지금 볼 수가 있어요.
역전입니다. 네, 양경민의 레이업으로 역전 원주TG. 주춤주춤 들어가는데요. 뚫리지는 않습니다. 양경민 속임 동작 안쪽 뱅크슛 득점입니다.
아주 폭발적인 득점력이 나오질 않고 있어요.
김영만, 조우현이 지금 잠잠한 창원LG 데릭스 득점입니다.
그렇죠. 지금
원주TG 연속 득점. 이제 2분 34초 원주TG 데릭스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Spin move bank shot 득점합니다. 다시 조우현에게 석점 막힙니다. block shot 당합니다. 김주성이 잡아내네요. 아, 이건 큰데요. 블럭을 당하면서 공격권이 넘어옵니다. 잭슨 hook shot 성공시킵니다. 43초 남겨놓고 있습니다. 허재 가로채기 테렌스블랙 직접 뛰어들어오면서 one hand 덩크입니다.
10년 만에 우승을 하는 과정이죠.
네.
그 과정에서
아, 데릭스 왼손 레이업.
20여 초에 7점 차를 뒤집은 경우도 있는데.
뒤쪽으로 돕니다. 석점 던집니다. 림 맞고 리바운드하는 허재입니다. 그대로 시간을 흘립니다. 던져보지만 들어가지 않고 5차전 마무리가 됩니다. 83대 75 원주 TG가 5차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드디어 2002-2003 프로농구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하게 됩니다.